털실 언박싱 영상입니다. 울베이비, 온다코튼, 나비얀, 미소털실을 소개합니다. 아몬드봉봉 털실도 기대해주세요. 5위입니다. 따스함이 가득한 울베이비 뜨개실, 아몬드봉봉 색상 2개. 부드러운 감촉으로 포근한 작품을 완성해보세요. 지금 바로 8940원에 만나보시고 행복한 뜨개질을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온다코튼 실로 사랑스러운 인형이나 가방을 만들어보세요. 아기자기한 아기노랑 색상으로 포근함을 더하고 17% 할인된 1,900원에 만나볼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3위입니다. 부드러운 촉감의 브랜드얀 나비얀 뜨개실 10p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다양한 혼합 색상으로 구성되어 창의적인 뜨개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고 멋진 작품을 완성해보세요. 2위입니다. 포근한 미소를 담은 미소털실 카라 뜨개실, 데비스그레이 색상 2개. 부드러운 촉감으로 따스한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 지금 바로 7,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예쁜 색감의 나비얀 뜨개실 10볼 세트를 7,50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털실로 따뜻하고 포근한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다양한 색상을 확인하고